하실 수 있겠어요?
네.
대신 내가 이제 조건이 있어. 왜냐면은 이건 노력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뭐 그냥 대답만 하듯이 하고 가가지고서 이러면은 그냥 나도 해준 보람이 없잖아.
네.
그러니까 청희 씨도 좀 바뀌어서 나한테 사진 찍어서 인증사진 해. 할 수 있지?
아, 예. 네.
쌍꺼풀 수술하는데도 내가 싸게 하는데도 소개해 줄 테니까 <laughs> 가서 해.
<laughs> 아우, 네.
우리 신도 중에서는 또 성형외과 의사도 계셔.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잖아. 그래서 한번 해봐.
네.
기왕이면 나는 이렇게 생각해. 일반인 같으면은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데 어찌됐든 간에 가수고 연예인이잖아. 그리고 본인은 연예인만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뭐 아까 내가 그랬잖아. 또 다른 것도 하려고 기웃기웃한데 이게 뭐야?
아까 이제 말씀 못 드렸던 것처럼 이제 원래는 제가 가수니까 막 뭐 예를 들어 인터넷 방송 이런 걸 하는 게 오히려 내 스스로의 값어치를 깎아 먹는다라는 생각도 했었던 시절이 있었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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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렸으니까. 최근에 진짜 코로나 때문에 뭐 가수로 활동할 수 있는 무대도 없고 정말 그런 시간이 지속되니까 사람이 자꾸 이렇게 좀 네, 어두워지고 좀 그러니까 술을 더 찾게 되고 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작년 말부터 이제 이렇게 막 해가지고 방송이라는 것도 이제 시작해보고 했는데 이렇게 줄타기보다 어느 쪽이 좀 더 비중을 둬야 될지 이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건지 그런 고민을 많이 했었죠, 아무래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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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황폐해지지? 야, 그러면 나중에 너 저기 뭐야 그 니 거 인터넷 방송할 때 생방할 때 우리 같이 한번 나가서 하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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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네.
어? 어떻나?
아, 좋죠.
그래서 해서 내가 해줄게. 그러면은 너희 그 팬클럽 사람들도 내가 즉석에서 봐주면 되잖아.
네. 네.
그런 사람도 있을 거잖아. 그지?
네.
근데 이제 나는 이렇게 생각해. 우리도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사업이고 본인도 사업이잖아.
네.
사업이 뭐야? 당신 몸이 사업이야.
네.
그렇잖아. 그럼 내 상품의 가치를 내가 100만 원짜리를 하느냐 1억짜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상품 가치가 틀려져. 그치?
네.
그러니까 내가 내 PR 시대야. 남들처럼 부모한테 진짜 말 그대로 주렁주렁 제복을 타고 났다면 밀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내가 안 해도 밀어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돈으로 다 밀면 돼. 지금은. 근데 밀어줄 사람 있어?
아, 전혀 없죠.
응? 친구들 누가 나 도와주는 사람 있어? 개뿔이나 너는 아무도 없어. 응?
아, 늘 선택의 기로가 많이 놓였었는데 제가 생각하는 대로 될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타협을 전혀 안 보고 하고 싶은 대로 했었는데
그러니까 첫째는 성격 조절해야 돼.
네. 아, 이제 많이 하려고 항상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있어?
네.
생각했던 것보다 그래도 긍정적으로 받아서 다행이다.
네.
근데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해줘갖고도 바뀌는 게 없으면 안 돼.
네.
그치? 나도 시간도 엄청 바쁜 사람인데 지금 내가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안 하면 나 부산에 일 자주 간다.
맞습니다.
나 쫓아간다.
<laughs> 네.
진짜로. 주소 대봐.
아, 부산시.
주소. 주소.
네.
부산시. 저기 방송을 하는 거야. 여기서 집은 여기고.
네. 네.
야, 집은 이사 가야 되겠다.
어.
이 터가 별로다.
아.
어?